야, 꼬기야, 너도 웃지 마. 뭘 코코코기야, 이 새끼야. 어? 닥치고 있자.
네.
야, 레종아.
예, 형님.
시작부터 일단 옷 벗고 형 앞으로 와서 춤춰라.
알겠습니다, 형님.
아, 아.
이제 담배 좀 피우고 와도 될까요, 형님?
담배를 왜 펴, 이 새끼야. 가만히 있어. 내 마이크 작다고? 왜 작아?
아, 씨발.
존나 크게 했는데. 어?
아, 근데 나 이거 막판 해야 될 것 같은데?
족같다가.
존나 힘든데? 지금 열, 열, 열여섯 시간째 게임 중이야.
막판 하자.
아니, 뭐 막판이야, 씨발. 막판이에요, 형님.
야, 꼬기야. 꼬우면 니가 일 등 해, 임마. 야, 이번 판 만약에 꼬기가 일 등 하면 다음 판까지 하자.
아니, 이 판 일 등 하면 인정.
어,
인정.
오케이.
어.
어, 일 등 하면 인정. 근데 꼬기 절대 일 등 못해.
오케이.
아니, 마이크 이게 최곤데? 응, 이게 최고야. 아, 근데 나도 피곤해. 나도 오늘 게임 많이 못했어.
아,
말을 크게 하겠습니다.
코, 코, 코.
대태야, 역시 형님들이 좋은 거 아니겠냐?
<laughs> 인정.
야, 레종아.
일 등 아니면 어제.
예, 형님.
씨발, 담배 피러 왔으면 넌 뒤졌다. 옷 벗으라야지. 벗어, 안 벗어?
아이, 아이, 형님이 안, 안 멈추셨잖아요, 형님.
벗어, 이 새끼야, 지금.
예, 지금 벗겠습니다, 형님.
어, 밀배로 간다.
다 벗었거든요, 형님.
그래. 야, 최소한의 생존품 일일이는 냅두고 주기로 하자. 내가 그것까지는 이해해준다. 근데 만약에 주인님이 일일이도 없다, 그럼 다 내놔. 알겠어?
예, 알겠습니다, 형님.
<coughs> 어, 이핑 나이. 야, 우리 방 회장님 오셨는데 인사 박아, 이 새끼야.
예, 반갑습니다, 회장님.
야, 그래, 임마.
빠생님 어서와요.
이 새끼가 빠져가지고 우리 회장님 오셨는데.
아, 회장님, 반갑습니다.
한 팀, 두 팀, 세, 세 팀, 네 팀, 다섯 팀이요.
꼬기야, 과장이 크다.
진짜 다섯 팀이에요, 다섯 팀.
그럼 니가 다 쓸어라.
일동 많다. 나 이동에서 쑥 먹고 일동 갈게.
아, 아, 일동 너무 많아.
야, 꼬기야, 일로와. 따라와. 다 죽여줄게.
형님, 일동에, 너, 일동에 들어갔어요.
알아, 봤어.
와, 형님! 지리십니다!
어,
벌써부터 일 킬.
아니, 아, 씨발, 좀, 좀, 좀 죽자, 이 개새끼들아. 아, 씨발.
뽀기야. 내가 다 따로 오랬지.
아, 뭐야. 총 바뀌었네. 아, 씨.
야, 일 등에 한 명 더 있어. 조심해.
예, 알겠습니다, 형님.
일 층에 있을걸? 없었냐? 올 때?
도망가고 갔습니다, 형님.
와, 이동 다 털었는데 총 한 자루 없거든?
야, 여기 스카 있다.
형님들, 남는 총 있습니까?
스카.
예, 알겠습니다, 형님.
근데 총알은 없어.
예, 예, 알겠습니다, 형님.
음.
아, 쏜다. 삼동에 쏜다. 총 남는 거 있는 사람 있어?
아?
저 딱 총 들고 있습니다, 형님.
지금 아무것도 없어.
여기 떡배 줄게. 떡배, 떡배.
오케이. 총알은요?
어, 두 발. 끝.
<laughs> 두 발.
야, 어디, 아까 다 버리고 왔어. 스카 있는 자리에다가. 야, 이동.
아,
야, 김치, 달려. 달려, 이 새끼야.
예, 알겠습니다, 형님. 네, 알겠습니다.
그냥 달려, 달려!
<laughs> 예. 형님, 아무것도 없습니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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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형님, 오는 소리 들립니다, 형님.
어.
형님, 어떻게 할까요?
야. 철탑에 있는 거 아니야? 철탑 있다.
철탑 맞아요. 철탑 싸움.
형님들, 어떻게 할까요?
어, 닦였네. 철탑 다 닦였다.
어디로 가야 하오?
어, 바로, 바로 왼쪽, 바로 왼쪽. S 방향. 제티 형님, 왼쪽 방향. S 방향에 바, 바닥에 있었어요.
어디?
오른쪽, 오른쪽. 오른쪽 바닥에 있었어요.
아, 보이는데?
형님, 탄 좀 먹어도 될까요?
어우, 씨발, 깜짝 놀랐네. 야, 켜봐.
야, 너 구상 있어?
갱제 형,
아, 구상 없습니다, 형님.
갱제 형님, 갱제 형님, 저 왕 한 번만 시켜주시고 끝내면 안 됩니까, 이거?
어. 아니, 네가 잘해야지. 어? 꼬기야. 어떻게 그냥 시켜줘냐? 어? 네가 뭐 잘하고 그래야지, 임마. 어?
삼 돈 다 닦았어?
몰라.
삼독 두 명 있습니다, 형님.
두 명 있다고?
아니.
네, 두 명 있습니다, 형님.
쏜다, 쏜다. 카고팔, 카고팔.
어디서 쏜 거야?
이거 아까 그, 어, 쏜다, 쏜다.
어딘데?
아, 반대편에 있네. 아, 철탑 반대편. 아!
올라왔네, 아까 걔가. 옷 똑같다. 철탑, 철탑, 철탑!
철탑 왼쪽. 수구리.
철탑 왼쪽.
내 쪽, 내 쪽으로 올 수 있어? 나 이거 살 수 있을 것 같은데?
피가 없어.
철탑 왼쪽.
나한테 오면, 나한테 오면 살 수 있을 것 같아.
옥상이야, 걔?
옥상 왼쪽이요.
나한테 올, 올 생각 없는데, 아직?
아, 죽었습니다, 형님.
김치 새끼 따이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슈발.
야, 너 구상 있냐?
있음, 있음, 나 있음.
몇 개 있어?
하나. 붕대 있고.
나 붕대 좀 줘라.
위에 있어, 바로 위에. 온다. 바로 싸워야 될 듯?
내려온다.
오면 싸.
온다, 온다, 온다.
아, 씨발. 이거 못 이겨? 아, 씨발.
어? 아.
나 이 킬.
아,
아, 나 일 킬.
나 이 킬.
빵킬.
아, 딱 막판 하자, 그럼. 어, 스란나이.
아. 진짜.
아, 나 총알,
저 왕 한 번, 왕
아, 배,
총, 총알 안 들고 있.
한 번만 시켜주십시오, 진짜로.
아, 일단, 레중아, 넌 내 전담이야, 그냥.
예.
어쩔 수 없어.
아, 배고프다.
개새끼야.
알겠습니다, 형님.
알겠냐?
아, 진짜. 왕 한 번만 시켜주세요, 씨발.
아니, 네 실력으로 하세요.
네.
아시겠어요? 예?
일 등을 해야 못 시켜주지.
아니, 그냥 따라오라고 하니까 오지도 않고 뒤져놓고 남 탓하고 그냥 내가 롤에서 남 탓하는 급.
답답해, 진짜. 잘 좀 하자, 승고기. 어? 답답해 죽겠다.
아, 검정 옷 입고, 검정 옷 입고 존버해야겠다.
여기 제일 밑에 서버.
개빡쳐.
뭔 소리야, 그건 내 건데.
<laughs> 에? 또요? <laughs>
형님, 저 물 좀 떠올게요.
안 돼. 안 돼, 안 돼.
아, 형님, 물 없으면 진짜 안 돼요, 저.
왜?
아, 진짜 한 번만 마시게 해주세요, 물.
아, 그럼 에너지 드링크 좀 이따 많이 줘야겠다. 형도 목이 마르거든.
예, 에너지 드링크 먹으면 다 드릴게요, 형님.
어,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예, 갔다 오겠습니다, 형님.
어?
밀베 먹는 법 알려달라고? 알려준다고? 응, 아가리. 누나,
너 진짜 막판하고 가자. 진짜 힘들다. 피유 형 어서 와요. 카카오배그 사람 없어? 거기? 한국 사람밖에 없네. 핵은 없겠네, 그래도. 근데 여기 서버 핵, 핵, 방금 아까 카고팔 핵 아니면 어떤, 없는 것 같은데? 야, 근데 좀 대놓고 쓰는 애들은 없어.
내가 왕이잖아.
와, 이거 정면 봐야 되나?
학교다.
예.
야, 김치! 헤이, 김치!
형님, 왔습니다, 형님.
아니, 여기 이제 존나 잘해. 우리. 야, 이번 판 진짜 승국이 형 일 등 하면 인정해주자. 어때?
일 등만, 이 등 말고.
어, 어, 일 등.
일 등만. 나 막판하고 갈 거야. 일 등 하면 한 판 더.
야, 고기야, 잘 좀 해라. 어?
네, 형님.
오케이, 마지막 기회야.
고기야, 더 이상 기록 줄 수 없어. 한 열다섯 판 한 거 같은데 어떻게 일 등 하면 못하냐?
<laughs>
나 쉬려고요, 저 오늘.
잘 좀 합시다, 동형님.
오늘 게임 열, 열여섯 시간 해가지고. 몸이 힘들어.
자, 학교 두 스쿼드.
형님, 두 스쿼드입니다, 형님.
어, 학교 존나 무섭다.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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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 아, 떡배 버렸어, 모르고. 아. 우와. 어, 씨발. 장전 존나 느리네. 아! <coughs> 아. 개빡치네. 왼쪽인데? 대티야? 아닌가?
콕콕콕 찍어서.
밖에 소리네, 밖에. 어, 이거. 야, 초크 있었는데.
아, 이야, 됐지. 포기형 볼까?
한 놈 더 온다.
죽었어요.
아!
포기형 죽었다.
살렸어, 살렸어, 내가. 그거 뭐야. 거기, 수영장.
포기형 뒤에서 발소리 나는데, 왼쪽?
음.
와? 실화인가?
가- 가?
아, 나 일단 방종해야겠다.
어, 깜짝이야.
야, 나 일단, 나 일단 방종할게.
왜?
아, 나 힘들어.
아, 오케이.
어, 내일 봐. 내일 또 lol 해야지. 아침에 봐요.
사망 사망인가? 아파트.